야, 야, 진짜 웬일이고. 우호호! 와, 안녕하십니까, 물린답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이 분. 아, 일나가지고 어, 폰을 보는데요. 간만에 큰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삼구 상승하고 있고요. 나스닥은 일 점 삼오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홀라이스브라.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이 상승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사삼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와우! 이야, 우후, 오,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공포와 탐욕 지수가 십칠이다. 십칠 대는 무조건 매수를 해야 한다. 아하, 어저께 영상을 내가 올렸는데요. 대출받아서 매수하고 싶다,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공포와 탐욕 지수 십칠 대는 정말로 매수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더 하락을 할 수 있지만 현재 나스닥이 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오늘 일 점 삼오 올랐는데요. 요때가 지금 현재 공포와 탐욕지수가 십칠이었고, 우리 정말 코피 치감하고 힘들 때 요때가 그때 공포와 탐욕지수가 십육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나게 올라갔죠? 우리가 은행 사태가 터지고 별쇼를 다 할 때 요때가 공포와 탐욕지수가 이십삼이었고 지금 현재 공포와 탐욕지수가 십칠이었다. 이제 시월 효과로 인해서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다. 지금이라도 추매를 해야 한다. 절대 매도를 하면 안 된다. 자, 올라갔다고 제가 설레발을 치는 게 아니라 통계적으로 시월달, 십일월달, 내년 일월 때까지 시장이 좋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선거 삼 년, 사 년 차에 시장이 좋다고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습니까? 그러므로 계속 참고 견디겠습니다. 오늘 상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간만에 국채금리가 하락을 했어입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오늘 일 점 사공 하락을 했고요. 이렇게 하락을 해야지 나스닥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더 떨어져라. 더 떨어져라! 좀 살자! 이 년물 국채금리도 폭락을 했고요. 와, 오늘 테슬라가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는데 테슬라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겁니까? 저는 당연히 어저께 테슬라를 매수했고요. 아니, 테슬라 말고 삼슬라를 매수했고요. 삼슬라 오늘 십일 퍼센트 급등이 났습니다. 있는 돈 없는 돈 털어가지고 또 삼슬라를 매수한 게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계속 추매를 하고 있고, 아, 다시 삼슬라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올라갔습니다. 아따마 계속 매수행기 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매수 원금이 드디어 천팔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와, 구백만 원에서 이번 시월 달까지 백만 원 더 투입해가지고 천만 원 채운다고 했는데 결국 제 목표 천만 원까지 매수했고요. 자, 빅테크들이 모두 올랐고 제가 갖고 있는 계좌도 조금 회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아, 다마 다 없다. 다 왔어. 자, 아직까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안까지는 들어오지 못했고요. 어, 삼십 퍼센트에서 어, 쳐놀고 있습니다. 제 계좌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일 때 아직도 나스닥 감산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전 품목 삼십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할인가고요. 구월 이십오일부터 무기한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쭈쭈을 하세요. 쫄지 말고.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 이벤트는 예고 없이 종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제발 좀 매수하세요. 자, BULZ 싸다 싸 매수해. 자, stochastic으로 우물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TQQ 사 퍼센트 급등 매수해. 싸다 싸. 진짜 있는 돈 없는 돈 투입해. 자, SOS의 약 사 퍼센트 급등 렛츠브라. 자, 싸다 싸 매수하세요. 진짜 싸다. 자, 이제 이백 선을 맞았고요. 여기서 반등을 할 겁니다. 싸다 싸. 자, 여러분들 이거 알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우상향을 할 때 여기서 이백이 선이 깨지면 바로 막 손절을 쳐야지만, 자, 올라갈 때 이백이 선이 올라갈 때 여기서 여기서는 절호의 찬스이다. 자, FNG 약 육 퍼센트 급등. 네가 제일 좋다. 네가 제일 좋아. 매수하세요. 지금도 싸다. 정말 바겐 세일이다. 아, 자, BULZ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 에프에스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 아, 이 쓰레기 종목 진짜. FNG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게 제일 낫다. 자, SOS 오십칠 퍼센트, TQQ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견뎌봅니다. 여러분들 참고 견뎌야 돼요. 그래야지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던지지 마세요. 자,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도 수익률이 많이 날라갔는데요. 아, 계속 버틸 겁니다. 절대 팔지 않을 겁니다. 엉덩이가 무겁게 존버할 겁니다. 주여, 제발 저를 좀 구원 좀 해주십시오.
하, 씨발 좀 가자. 씨발 끝나도 좀 먹자. 비싸서 못 사, 비싸서 못 사, 비싸서 못 사. 솔직하게 지금 졸라게 쌉니다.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끝내 용기를 가지고 쭈쭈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큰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나만사면물린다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했어. 용기를 가지고 매수를 합시다. 주가의 하락은 공포에 사로잡혀 봉을 치는 주식시장을 빠져나가려는 부하 노동자들이 내던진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에 있다. 피치런치 이 명을 새기면서 계속 쭈쭈하겠습니다. 그리고 졸라게 버텨가지고 졸라게 벌겠습니다. 오늘 영상 동지애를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